페나코니에 막 도착했던 때가 기억나? 그때만 해도 우리의 여정이 이런 식으로 얽히리라곤 생각도 못했지. 아, 그러고 보니 제대로 자기소개도 못했네. 간단히 말하자면 난 공허의 저주를 받은 자멸자야. 오래전 내 고향은 큰 재앙을 겪었고 그의 그림자 아래 그 세계는 멸망하고 말았지. 자멸자의 최후에 맞서고자 난 공허를 끊어낼 방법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어. 그리고 기나긴 탐구 끝에 내 목적지가 현실과 공허를 가르는 다크웹 깊은 곳에 있다고 확신했지. 거기엔 제구 기관이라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. 언젠간 나도 그곳에 다다르게 되겠지. 여정의 목적만 놓고 보자면 이 넓디 넓은 별바다에서 우리 사이에 교집합이 생길 가능성은 극히 드물지. 하지만 개척의 앞길은 언제나 미지로 가득하고 내 검은 운명의 길을 베어낼 정도로 날카로우니 서로가 여정에 대한 초심을 잃지 않는다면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 믿어. 아, 그러고 보니 내 무례함을 사과해야겠네. 우리의 첫 만남이 기억나? 그때 널 보니 옛 친구가 떠오른다고 말했었지. 자멸의 저주 탓에 내 기억은 파편화됐고 과거는 흐릿해졌어. 너와 이렇게 동행한 후에야 그때 흐릿했던 그 느낌은 내 착각이었고 우리가 처음 만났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지. 무슨 뜻이야? 넌 내 과거와 관련이 있을 리가 없는데 내 과거에는 더 이상 거슬러 올라갈 수 없는 공허만이 남아있거든. 그렇구나. 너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거지. 그럼 내가 기억 속 그녀와 다른 사람이란 것도 잘 알 거야. <laughs> 오래전 내게도 너처럼 소중한 동료가 있었어. 우리는 함께 여정에 올라 올바른 시기마다 최선을 다해 올바른 선택을 내렸지. 안타깝게도 우린 올바른 결과를 맞이하지 못했지만 이런 상황이 되면 늘 그들이 떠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. 이 우주에는 비슷하지만 다른 세계, 닮았지만 다른 사람이 무수히 많아. 나 역시 홀로 곳곳을 누비다 낯선 행성에서 우연히 옛 친구를 만난 적이 있는데 그들의 모습과 내 과거가 겹쳐 보인다는 걸 알아차렸지. 넌 이런 기시감이 뭘 의미한다고 생각해?
미련, 갈망, 그리움. 셋 다 맞다고 할 순 있겠지만 완벽한 답은 아니야. 난 그게 외부의 무언가가 아닌 우리의 내면에서 비롯된 거라고 생각해. 과거의 한순간에서 시간을 초월해온 감정이지. 그 감정은 따스하거나 기쁠 수도 있고 괴롭거나 슬플 수도 있어. 과거를 돌이킬 때마다 우리는 등 뒤에 남겨진 게 미미하지만 잊을 수 없는 순간과 그 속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것들 뿐이라는 걸 깨닫곤 하지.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의 요약본이야. 그 시절 우리의 모든 게 담겨있는 축소판이자 우리가 걸어왔다는 증거지. 우리는 그 안에서 자아를 발견하고 존재하게 돼. 이 이야기 속 모든 사람들이 생명의 의미가 담긴 무언가를 위해 힘차고 용감하게 운명의 길을 달려나가는 것처럼 말이야. 용감하게 여정을 떠나서 개척의 현재를 걷는 무명객이 되도록 해. 결말이 이미 정해져 있다 해도 상관없어. 사람이 바꿀 수 없는 일은 정말 많거든. 하지만 그 전에 결말을 향해 가는 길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역시 많아. 그리고 결말도 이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되기도 해. 그게 바로 여정에 담긴 의미야. 그 아름다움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해. 그리고 난 그것이 우리가 햇빛 아래서 재회할 때까지 공허의 끝에 계속 피어 있으리라 믿어.